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무식입니다. 하락장 속에서도 이 급등하는 종목은 언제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주 한 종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 문자 못 받으신 분들 없으시죠? 잘 확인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근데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중에 이 수익 보신 분들 진짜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무료 문자라고 해서 제가 이상한 종목 드리는 거 아닙니다. 자, 사백사십이 퍼센트 수익 실현, 삼백십오 퍼센트 수익 실현, 삼십삼 세 강, 어, 이렇게 어리신 분들도 계셨네. 삼십구 세 박땡땡, 사십사 세 차땡땡, 오십일 세 서땡땡, 뭐 오십칠 세, 그리고 제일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중에 가장 연세가 많으신 칠십 세 강땡땡님, 정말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에코프로 비엠 이거 제가 무조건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제가 이때 더 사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튀어오르고, 저한테 늦게라도 연락 주신 분들은 지금 이때라도 제가 늦지 않았다고 증권가 찌라시랑 호재 말씀드리면서 아직 저평가고 진짜로 무조건 튀어오를 거다, 지금 이거 안 사면 나중에 후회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없어서 못 사는 이 국민주 제가 선물 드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제 말 들어가지고 이거 보시면 어때요? 수익 보이시죠? 제 말만 믿으시면요, 이렇게 수익으로 제가 직접 보여드린다니까요. 근데 이렇게 수익 보신 분 저한테 십 원 한 푼도 안 주셨습니다. 저는 뭐 돈을 바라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저는 방송하는 사람으로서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시면은 언제든지 여러분들에게 이런 거를 드린다는 거예요. 다음으로 하이드로 리튬 봐봐요. 천백 퍼센트나 올랐는데 좀 빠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연락을 빠르게 주셨다면 이 수익률은요, 여러분들 중에 몇 분이 당첨되셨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저한테 빠르게 연락만 주셨다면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수익률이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될 수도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요, 어떻게 가져가야 수익 보실 수 있는지 아셔야 하는데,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영상 시청하면서 아, 이 새끼 거짓말 치네, 이런 분 중에 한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냥 속는 셈 치고 그냥 수익 좀 내보고 싶어 줘봐 해서 그냥 보여드린 거고, 이분 같은 경우에도 계속 못 믿겠다가 그래 난 좀 한번 해보고 싶어 해서 그냥 맛 좀 보여드린 게 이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이 년이든 이십일 년이든 이십 년이든 이십삼 년이잖아요 지금. 그 전부터 주식으로 수익을 돈 벌기가 힘드셨던 그런 분들이 많으시다면요, 이천이십삼 년에요 저를 만나셔서 확실한 정보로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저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진짜 처음 들어보시는 종목도 드리는데 어떤 거냐면 지금 대부분 잘 모르고 있는 이 종목, 삼천리라는 종목 아시나요? 들어보거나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거 이렇게 올라갈 거 알고 계시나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저 믿어주시고 연락 주신 분들한테 제가 추천드린 딱 이 시점인데 이 시점에서 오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요. 근데 이거 제가 종목 드렸을 때 왜 이렇게 이상한 종목 주냐고 하셨는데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요 이미 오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얻어가셨다는 겁니다. 여기서 진짜로 돈을 벌 준비가 되신 분들이랑 아닌 분들이 차이가 나요. 그분들은요 제가 말씀드린 이 목표가 진짜 잘 지켜주시고요, 아닌 분들은 계속 의심하니까 이런 수익률을 못 얻어, 못 얻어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정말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지금이라도 시청하시는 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니까 이상한 데 팔지 마세요. 자꾸 이상한 문자 가끔씩 오는데 저기로 연락만 주신다면 뒤늦게 저를 알게 되신 분들에게도 이런 수익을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있습니다. 이수화학도 보세요. 지금 엄청 빠졌는데 이수화학, 저는 이미 제가 목표가 드린 고객들. 자, 또 있어요. 이수화학도 보세요. 지금 엄청나게 빠졌는데 저는 이미 저희 주주분들한테 삼백삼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이 진짜 꿈같이 생각하시는 이 백 퍼센트 아니죠. 이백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드셔야죠. 이런 종목을 드리는 거고요. 저희 주주분들이 수익 보시고 저한테 연락하시면서 그냥 고맙다, 뭐 감사하다 이런 말을 들으면 저는 그렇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도 잡아보지 못한 이 수익률 안겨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또 이게 대박입니다. 금양 보시면 진짜 말도 안 되죠. 천오백삼십구 퍼센트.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연락만 빠르게 주셨다면 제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급등하는 종목을 추려서요, 목표가 제시해드리고 이만큼의 수익을 안겨드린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제가 딱 이, 자, 보세요. 제가 이거 드리는 딱 그 시점이 보이시죠? 그리고 바로 튀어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제가 드린 분들이 약간 겁을 먹으셨는데 걱정하지 말라고 제 목표가만 따라오라고 하셔가지고 정확하게 천오백삼십구 퍼센트 제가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 건요, 저를 믿는 거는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저를 이 수익률을 믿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확실하게 수익을 보고 계시니까요. 여기 보시면 나이대도 엄청나게 다양하게 있으시죠. 수익에는 나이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미쳤다고 저한테 연락하셨겠습니까?
그리고 만약 제가 유료였다면은 어디에다가 돈을 넣어야 된다, 어디에다가 가입을 하셔야 된다, 뭐 어디 들어가서 뭘 뭐 깔고 뭐 이런 말 했겠죠. 전, 전 그냥 무료니까 그냥 숫자 칠만 보내라는 겁니다. 왜 숫자 칠을 보내라고 하냐면요, 저 개인 핸드폰이니까 저도 문자 따로 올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몰라요. 칠이라고 안 보내면은. 제 개인 핸드폰이니까요. 그러니까 생각 있으신 분들만 위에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보내주시고, 만약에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저보다 수익을 더 잘 낼 수 있다는 시청자분들은요, 당장 제 영상을 종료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릴 건요, 여러분 갈지 말지 고민이 될 때는요, 가끔은 가는 게 정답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확실한 수익을 내지 못하신 분들이라면요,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리는 프로젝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천이십삼 년 구독자분들, 그리고 처음 시청해 주시는데 진짜 수익이 절실하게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삼 개월 동안 오십만 원으로 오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할 건데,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진짜 모든 분들에게 종목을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어떤 종목을 보내드릴 거냐면, 지금 화면 보시면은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가지 세력 매집주를 가져왔습니다. 왜 이렇게 세 개를 가져왔냐면요, 여기서 가장 크게 수익 나는 종목을 한 개씩 드릴 건데, 이 한 개로 저한테 문자 오는 게 하루에 백 명이 될 때도 있고 뭐 팔십 명이실 때도 있고 뭐 육십 명, 백이십 명 이럴 때가 있어요. 근데 이분들한테 이 한 종목을 다 드리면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분들한테 따로따로 이 종목은 이분한테, 또 두 번째 거는 이분들한테, 세 번째는 이분한테, 이렇게 해서 따로따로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수익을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이거 보시면요, 가장 저점에 들어가서 수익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요. 지금 이 저점이요, 세력들과 같이 들어가는 저점입니다. 이거 제가 얼마에 들어가야 되는지랑 그리고 이 종목명 그리고 목표가 보내드릴 건데, 저를 믿는 건 여러분의 자유라고 했습니다. 근데 저를 믿어주신 분들은요, 이십삼 년 가장 빠르게 천 퍼센트 올라갈 이 종목으로 오십만 원 투자하시면요, 오천만 원 벌고 시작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믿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진짜로 이 오천만 원 벌었을 때 과연 저한테 뭐라고 하실지가 가장 궁금합니다. 왜냐면 지금 누군가는 정말 정말 누군가는요, 계속해서 수익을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요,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으로 제가 늘려갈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요, 삼 개월 동안 오억은 진짜 아주 쉽게 벌어가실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끝난 뒤에는요, 이렇게 계속 올라가거든요. 진짜 확실하게 튀어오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세력 매집주를 드리는 거고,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세력 매집주요, 다 이렇게 시작했고, 저는 이제 이런 차트 모양만 보면 압니다. 아, 이거 최소 몇 퍼센트는 먹을 수 있겠다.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해서 드려가지고 폭발적인 수익 보신 대표적인 종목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앞전에 말씀드린 이 삼천리, 이거 아는 사람이 별로 없었다고 했죠. 근데 제가 이거 보내드려서 진짜 재밌게 쏠쏠하게 보셨죠. 거기다 지금 이거 하이드로 리튬 보세요. 제 말만 믿으시면요, 진짜 거짓말 같은 천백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 있다니까요. 투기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진짜 여러분 핸드폰에 나와 있는 그 계좌, 그런 걸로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보는 게 거짓말 같다고 하셔서 제가 단계적으로 그냥 보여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수익 인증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이 간과하는 게 저한테 돈을 보내셔서 제가 이렇게 투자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는 그냥 종목명이랑 그리고 목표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그거 그 타이밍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보시고요. 제가 드리는 종목은 무조건 수익 보시는 종목이고, 제가 이 세력 매집주는 진짜 기가 막히게 골라내기에 여러분들이 수익 보시는데요, 전혀 막힘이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에코프로 비엠이나 에코프로 있잖아요. 가지고 계시면 끝까지 가져가세요. 하지만 이 종목 하나로만 끝내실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저는요, 아무나 도와드리지 않습니다. 진짜로 이 수익이 절실하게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도와드리려고 하고, 만약에 진짜로 이 믿지 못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안 보내셔도 돼요. 강요 아니고요. 다른 유튜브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서 투자하셔도 상관없으니까, 난 진짜 이번 연도 좀 수익 좀 보고 싶다, 곧 죽어도 난 진짜로 이 수익 좀 한번 보고 싶다, 이렇게 간절하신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력 매집주로 확실하게요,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육구 공팔일일로 숫자 그냥 이 칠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삼 개월 동안 제가 먼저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발 부탁드리니까 이 목표가 벗어나지 않게 무조건 목표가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번 연도 세 종목 다섯 종목 늘려간다고 했는데 이걸로 농사 끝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